요거고요. 잠재 능력을 맞춰야 되는 것 같고요. 일단 22성이라는 점 33장씩 연타로 해봅시다. 처음에는 뭐 이제 그냥 간단하게 느낌 있으니까. 느낌있게 실패해버렸네. 싸발 뭐하냐. 제대로 합시다. 소리 키우고요. 갑시다. 아까처럼 느낌있게. 그렇지! 이거는 느낌 존나 있잖아, 싸발! 느낌 존나 있어요, 씨부레. 느낌 존나 있어요. 이거예요. 느낌 존나 있죠, 여러분? 좋아요. 오케이. 물음표가 2번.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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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혹시 몰라, 혹시 몰라. 느낌 존나 있다. 좋아. 아, 근데 좋은 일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지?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올리면 돼. 그렇지! 야, 싸발 뭐야, 이게? 뭔 일이야, 오늘? 이거 개짓거리야, 이게? 이게 뭔 일이죠? 이게 뭔 일이야? 어머. 이게 뭔 일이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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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일이게? 이게 뭔 일이래? 여기서 계속하자. 무기는 다 쓰시네. 아니, 아니, 일단 올라가는 게 개이득인데? 어머. 한 27강까지 찍으면 개이득이거든, 이거는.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아! 내 무기는 안 올라가, 싸발. 오! <laughs> 뭐냐? 이게 뭐냐? 메가스매시 2개 맞아. 오늘 메가스매시도 나왔거든요? 원래 이래요, 이거? 나머지 이거 14개 다 실패해도 본전이, 본 이득이에요. 이득이, 본전이 아니라 이득이야. 이거 다 실패해도 이득이에요. 남은 거 다 실패해도 이득이라니까? 그리고 더 사올 거야.
아, 그래도 하나만 올라가자, 싸발. 야, 여기서 올라가면 개이득이다. 올라가면 개이득이다. 올라가면 개이득이다. 그렇지, 씨! 이게 뭐야? 아! 나 미쳤나봐. 달 3만 5만원. 팬텀 제논, 페파, 제논. 무조건 제논입니다. 아니, 씨! 미쳤나봐, 씨! 내 거 할걸. 장난입니다. 장난이에요. <laughs> 뭐냐, 이게? 진짜 지랄났다, 이거는. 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더 사와, 더 사와, 더 사와. 미쳤나봐, 진짜로. 지금 33장 사용해서 5강 올랐어요. 와, 싸발 미친. 이거 다 실패해도 이득이야, 이제. 지금 남은 거 다 실패해도 이득입니다, 이미. 뭐 성공하면 좋겠지만. 좋겠지만, 씨! 뭐야, 진짜 미쳤나봐, 씨. 뭐지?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씨! 진짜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씨발! 진짜 미쳤나봐! 뭐야? 아니.
야, 이게 뭐야, 씨발. 이게 뭐냐?